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퀵정렬을 공부를 해봤는데 이제 퀵정렬을 구현을 하면서 원래 이제 재귀 버전으로 많이 예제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재귀 버전을 반복문으로 루프로 이제 퀵정렬을 한번 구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원리는 재귀를 돌리는 거랑 똑같아요. 재귀를 돌리는 거랑 똑같은데 스택을 이용을 해서 재귀를 돌리는 게 아니라 이 스택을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저장을 해놓고 임시적으로 저장을 해놓고 위치값이죠. 결국에는 배열을 하나로 이제 그 배열을 하나로 해가지고 시작점과 끝점만 이제 넣어주는 식으로 스택을 이용을 해서 이제 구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재귀 루프, 아, 그러니까 뭐냐, 그 quick sort를 루프로 스택을 이용해서 루프로 구현을 한 부분만 이제 복습을 설명을 진행을 할 거고요. 이제 이 루프를 구현을 하면서 제가 작게 이제 스택을 구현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헤더가 있고 CPP가 있잖아요. 해가지고 작게 이제 스택을 구현을 해가지고 이 스택을 구현한 부분도 같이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PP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스택 헤더를, 이쪽에 헤더가 있는데 헤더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구조체로 구현을 했고요. 간단하게 굳이 클래스까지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구조체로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성자하고 소멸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담을 실제 이곳에 데이터가 저장이 되죠. 동적 할당 받아서 이제 그 동적 할당 받은 메모리에다가 데이터를 저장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int 포인터로 정수형 데이터만 담겠다. 정수형 데이터를 담을 수 있는 스택이다. 왜냐하면 여기에 들어오는 값은 결국에는 배열의 인덱스 번호이기 때문에 정수 아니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음수도 안 되고요. 뭐 unsigned였으면 더 좋겠지만 어쨌든 일단은 int 포인터를 이렇게 선언을 해서 heap 공간을 참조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최대 크기와 현재 크기, 즉 스택의 최대 크기는 곧 동적 할당받은 크기랑 같아요. 그래서 이 최대 크기랑 현재 크기랑 같아지면은 이제 이 동적 할당받은 배열을 사이즈를 release, 그러니까 resize 시키는 그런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최대 크기 capacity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크기는 이제 스택의 포인트라고 보면 되는데, 즉 스택의 포인트는 결국에는 스택은 하나씩 쌓아놓고 그리고 쌓아놓은 것부터 이제 줄여가면서 데이터를 사용을 하잖아요. 즉 쌓고 쌓고 하는데 데이터를 꺼내 쓰려면 무조건 위에 먼저 쌓인 애를 꺼내야 이제 그 밑에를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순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스택을 넣을 때와 뺄 때를 체크를 해서 스택을 뺄 때 이제 위에 거부터 뺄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현재 사이즈고, 그리고 현재 사이즈를 이용을 해서 이 최대 크기와 비교를 해서 데이터를 넣을 때 이제 흰 메모리를 늘릴지 줄일지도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간단한 스택이기 때문에 세 개의 멤버 변수가 있고요. 생성자, 소멸자 있고, 소멸자에서 하는 일은 여기서 동적 할당받은 메모리를 지워주겠죠. 사이즈를 늘릴 때 기존의 메모리는 해제를 하고 다시 재할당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작업할 때 이제 생성이 되고요. 그리고 프로그램이 끝나도 스택이 소멸이 될 때 소멸자를 통해서 할당받은 메모리를 해제해주기 위해서 소멸자를 만들었고요. 여기 생성자 있고 기본 생성자고 값을 이렇게 초기화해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소멸자에서는 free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add 함수, pop, 그리고 getSize와 release 이렇게 기본적으로 작게 4개의 함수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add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실제 데이터죠. 데이터를 넣는 함수고, 그 다음 pop은 꺼내는 겁니다. 뭐 심플하게 그냥 어차피 스택 같은 경우는 위에서 집어서 꺼내면 되기 때문에 맨 위에 있는 거, 즉 msize 마이너스 1만큼, 현재 크기 마이너스 1만큼의 인덱스에서 그냥 꺼내주면 되기 때문에 팝은 뭐 반환하는 건 데이터이기 때문에 int형 정수를 반환을 하지만 뭐 매개 변수로 받는 건 없고요. 그리고 getSize, 사이즈 반환하고 release 함수, 이건 이제 재할당하는 겁니다. 즉 이 데이터를 넣을 때 m capacity와 m size를 비교를 해서 같다, 서로 이제 크기가 같다 그러면은 데이터를 늘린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해야겠죠. 그래서 capacity 크기를 늘리고 그 다음에 재할당하는 그런 함수입니다. 실제 구현 부분 이쪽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사이즈로 보여드려도 되겠네요. 일단은 생성자입니다. M 데이터 null pointer 먼저 들어가고요. 초기화 해주고요. M capacity 2 그리고 M size 0, 즉 capacity 처음 최초는 두 개입니다. 즉 최대 크기가 처음에 두 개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m size는 0이죠. 당연히 데이터가 들어온 게 없으니까 현재 크기는 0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capacity 값으로 데이터를 초기화를 하게 되면은 malloc하기 때문에 malloc에 넣어주는 게 size of int면은 이게 4바이트죠. 4바이트, 4 곱하기 capacity가 2니까 4, 2, 8바이트, 총 8바이트고 정수형 데이터 4바이트 int형 정수 데이터 두 개를 집어넣을 수 있는 크기만큼 할당을 해서 int 포인터로 형변환하고 m 데이터에 지금 넣어주는 걸 m 데이터에 초기화를 새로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null 포인터로 처음에 됐다가 여기서 이제 뭐냐 malloc해서 나온 포인터, 즉 동적 할당받은 메모리를 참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free 해주는 거 볼 수가 있고요. add 함수입니다. add는 데이터를 더하는 거죠. 데이터를 넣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를 넣으면은 기본적으로 m capacity와 사이즈를 비교를 합니다. 사이즈를 비교를 해서 현재 크기와 최대 크기가 같다. 그러면은 이 함수로 가는데 이 함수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함수는 일단은 사이즈를 키우고 그리고 이제 메모리를 새로 할당받고 새로 할당받은 메모리에 기존 메모리에 있던 데이터를 복사한 다음에 기존 메모리를 해제한 다음에 새로 할당받은 메모리를 다시 이제 대입해주는 그런 과정까지 진행이 됩니다. 해가지고 일단 m capacity의 사이즈를 두 배로 잡죠. 기본적으로 얘가 처음엔 2였으니까 4가 되겠죠. 이 release 함수를 타면 4가 됩니다. 그래서 4를 잡고 네, 얘를 처음에 4를 주는 게 낫겠네요. 어차피 데이터가 4개씩 들어오니까 4 주고, 예. 4 준 다음에 여기서 4 곱하기 2 하면 8이 되겠죠. 그럼 처음에 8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면 8이 되고 그리고 8 곱하기 4죠. 그럼 8, 4, 32. 32면 몇죠? 그렇죠. int형 데이터 8개. 처음에는 4개만 저장이 됐고 4개가 다 차서 이제 그 다음 데이터를 넣으려고 할 때 현재 크기와 최대 크기가 같으니까 이제 더 이상 데이터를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 크기를 일단 두 배로 늘려준 겁니다. 그럼 8이 되겠죠. 이 값은 8이 됩니다. 그리고 4, 8에 32 해가지고 32바이트를 새로 할당받아요. 여기 보면 임시 포인터 선언해서 새로 받고 있잖아요. 즉 이 함수 안에서 선언한 지역 변수입니다. 지역 변수 int 포인터를 하나 먼저 임시로 생성을 해놓고 데이터를 참조를 합니다. 공간을 참조를 해야, 메모리 공간을. 그리고 이 이제 포인터가 null 포인터가 아니면, 솔직히 만약에 null 포인터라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exit을 했는데 이걸 안 하면 이제 경고가 뜨길래, 이렇게 참조하려고 할 때 null 포인터일 수도 있다. 경고가 뜨길래 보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자, 그래서 p가 null 포인터가 아니라면은, null 포인터가 같지 않다면은 이제 이렇게 for문을 돌려서 p에다가 기존 데이터를 다 넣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m 데이터는 지금 기존에 할당받기 전에 4바이트짜리, 아니 4바이트래. 4, 4 16바이트짜리 동적 할당받은 메모리를 참조하고 있고 거기엔 데이터가 지금 4개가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그 4개를 여기다 옮기면은 P 같은 경우는 현재 32바이트, 즉 데이터 8개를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공간이기 때문에 0번부터 3번까지, 0번부터 3번까지 이제 다 데이터가 차겠죠. 얘가 데이터가 4개가 있으니까. 그리고 M 사이즈만큼 현재 크기만큼 돌리기 때문에 여기 있는 데이터가 여기에 전부 다 들어가게 되고 얘는 얘와 얘는 이제 같은 데이터를 갖게 되는데 차이는 이 P는 공간이 4개 더 있고 얘는 공간이 더 이상 없다. 그렇기 때문에 free 해줍니다. 즉 데이터를 다 옮겼기 때문에 이제 얘를 해제해도 이미 데이터가 이 P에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제를 하고 그 다음에 새로 할당받은 주소를 m데이터에 넣어줌으로써 얘는 이제 새로운 메모리 주소를 참조를 하게 되고 P 같은 경우는 이 함수가 끝나면 자동적으로 소멸되지만 mData 같은 경우에는 그 동적 할당받은 메모리 주소를 참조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 이제 메모리 주소를 할당받고 값을 초기화한 것까지 진행이 됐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 else면 exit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스택을 설명을 드렸고요. 바로 이제 루프 코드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결과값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마지막인데요. 이렇게 quicksort 루프 해가지고 27, 30, 40, 40, 49, 49, 54, 55, 60, 72, 93 이런 식으로 정렬이 잘 된 걸 볼 수가 있죠. 이 위에도 이제 다 뭐냐, 랜덤한 값을 정렬을 한 겁니다. bubble sort로 정렬한 거, selection, insertion, quicksort recursive 즉 재귀죠. 그 다음에 quicksort 루프까지 이렇게 정렬이 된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quicksort 루프입니다. 이 함수에서 이제 시작이 되는데 재귀는 아니에요. 재귀를 스택으로 대신해서 이제 들어갈 걸 구현을 했기 때문에 재귀는 아니고 지역 변수인 스택을 static 정적 변수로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이 실행돼서부터 끝날 때까지 이 스택은 계속해서 유효한 값을 가지고 프로그램이 종료되면서 스택이 해제가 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소멸자 호출해서 메모리를 해제를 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static으로 선언한 이유는 static으로 안 해도 되긴 하네요. 이렇게 하면 static으로 안 해도 되죠. 어차피 한 번만 타니까. 네, static으로 안 하겠습니다. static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더 좋기 때문에 그럼 지역 변수 스택을 하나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pivot, start, end를 다 0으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0으로 초기화를 해주고 이건 pivot 값이고 스타트 지점과 end 지점이죠. 자, 그리고 이제 quicksort가 어떤지는 제가 이제 예전 영상이 있기 때문에 다 quicksort가 어떤 건지 설명을 안 드리고 그냥 바로바로 코드 보면서 원리랑 이제 연관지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get size 처음에 이제 0입니다. 0이랑 비교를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이제 데이터가 없을 때는 사이즈가 당연히 0이기 때문에 0일 때 이제 이렇게 팝을 하게 되면 에러가 나게 되는 assert 에러가 나죠. 왜냐하면 아까 assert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m 사이즈는 무조건 0보다 커야 된다. 근데 만약에 여기 0이 들어와 버리면은, 즉 맨 처음 한번 실행될 때는 0이 들어와 버리면은 이제 0이 들어오면 팝을 하게 되면은 데이터가 꺼낼 게 없잖아요. 근데 팝하는 거기 때문에 assertion 에러가 나기 때문에 여기서 0일 때 처음 이제 돌 때 0일 때는 스타트를 0 그리고 end를 length 마이너스 1 해가지고 시작점과 끝점, 즉 0부터 9까지를 세팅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else 안 타겠죠? 들어와요. 0이고 9예요. 자, pivot 값은 스타트, 즉 pivot은 저는 가장 왼쪽 값을 항상 pivot으로 잡기 때문에 스타트 값을 pivot으로 줍니다. 그리고 left, 여기서 이제 left, right는 이동하는 포인터예요. 즉 스타트와 end 지점이 있고 이동하는 포인터가 있어서 이 포인터들이 서로 left는 right로, right는 left로 이동을 하면서 pivot 값보다 큰지와 작은 값을, 큰 값과 작은 값을 각각 찾아내게 됩니다. 즉 pivot을 기준으로, pivot은 기준값입니다. 기준값으로 이제 left 같은 경우에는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pivot보다 더 큰 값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right 같은 경우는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pivot보다 더 작은 값을 찾아 나서게 되겠죠. 시작점을 start 플러스 1, 즉 얘 같은 경우 left는 1이고 right는 0이죠. 네, 그리고 이제 while 같은 경우는 이제 left가 right보다 작을 때, 즉 정상적으로 이렇게 있을 때만 while을 돌겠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아니라 서로 엇갈리게 된다. 즉 이쪽으로 이동을 하다가 서로 엇갈리게 되면은 그 지점에서 이제 right는 계속 작은 값을 찾아오기 때문에 엇갈렸다라는 것은 계속해서 찾아오다가 찾아오다가 pivot보다 가장 작은 값에 위치를 하게 되고 엇갈린 순간 이제 pivot이랑 swap을 하게 되면은 pivot을 기준으로 작은 값은 왼쪽에 정렬되어 있고 pivot을 기준으로 큰 값은 오른쪽에 정렬이 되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Left 값은 pivot보다 큰 값을 찾아 나서잖아요. pivot보다 큰 값을 찾아 나서고 멈췄고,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작은 값을 찾아 나섰다 그러면은 이 pivot보다 큰 값을 찾아 나서는 left보다는 right가 엇갈렸다라는 것은 무조건 이제 이 왼쪽에 있는 값들이 pivot보다 작은 값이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swap을 함으로써 pivot 하나가 이제 뭐냐, 정렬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찾아 나서는 코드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while left가 작거나 같다, pivot보다, 즉 작거나 같으면 left를 증가시킴으로써 이동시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큰 값만 찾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디까지 가면 안 되냐? end, 즉 끝값보다는 무조건 작아야 된다. 끝값보다 무조건 작을 때까지만 찾아라 해서 끝값과 최대한 같아지겠죠. 최대가 끝값과 같은, 즉 end와 같을 겁니다. 그리고 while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서 출발하는데 이쪽으로 출발하니까 당연히 인덱스가 9번부터 마이너스 마이너스 돼야 9, 8, 7, 6, 5, 4, 3, 2 하겠죠. 플러스 되면은 잘못된 지역을 가리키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right는 크거나 같으면은 pivot보다, 즉 right는 pivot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마이너스 합니다. 즉 지나치는 겁니다. 즉 pivot보다 무조건 작은 값만 찾는 거고 left는 pivot보다 큰 값만 찾는 겁니다. 대신 right는 start, 즉 0 start 지점보다 무조건 커야 된다. 자, 가장 큰 값에서 가장 큰 끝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가장 작은 값보다 더 작아지면은 뭐다? 에러다. 그래서 이제 다 지점 서로 이렇게 가리키고 있어요. 가리키고 있는데 left가 right보다 작다. 즉 left가 right보다 작으면 아직 엇갈리지 않은 거기 때문에 pivot이랑 swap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네 둘이 서로 교환을 해주는 겁니다. 즉 얘는 pivot보다 작고 얘는 pivot보다 크기 때문에 서로를 바꿔줌으로써 값이 swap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left와 right는 계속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값만 바꿔주고 left와 right는 계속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게 반대다, 즉 left가 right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는 left가 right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건 서로 엇갈렸다라는 거죠. 서로 엇갈렸다라는 거는 이제 pivot을 기준으로 정렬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 pivot 값을 더 이상 이제 pivot을 기준으로 정렬이 됐기 때문에 pivot 값과 pivot보다 작은 값을 가리키는 right 값을 서로 바꿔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pivot은 이제 pivot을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이 완전히 나뉜 거기 때문에 정렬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거고 이게 정렬 한 사이클입니다. 그래서 스택을 이제 여기서 이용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이용을 하냐면, 자, 스택의 원리가 이제 이거죠. 넣으면 하나 쌓이고 또 쌓이고 또 쌓이는데 이게 1, 2, 3이라고 하면은 나 만약에 내가 빼고 싶어. 빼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넣을 때는, 자, 넣을 때는 1, 2, 3으로 넣었어요. 자, 그럼 뺄 때는 자, 뺄 때는 이렇게 빠지죠. 그러면 뺄 때는 3, 2, 1 순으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넣을 때 이게 기준이 뭐냐면은 넣을 때 기준이 피벗을 기준으로 이제 나뉘잖아요. 피벗을 기준으로 나뉘고 이제 이게 재귀를 돌면은 시작 지점부터 피벗의 마이너스 1 그리고 피벗의 플러스 1부터 끝 지점까지 이렇게 두 가지 배열로 다시 나누게 됩니다. 즉 실제로는 배열을 나누는 게 아니라 개념상 나누게 되는 건데 인덱스를 통해서 나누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 두 개가 이제 오른쪽 배열, 즉 피벗보다 큰 값을 가지는, 정렬이 아직 안 돼 있지만 피벗보다 큰 값을 가지는 오른쪽 배열의 시작과 끝입니다. 시작과 끝을 넣어줌으로써 꺼냈을 때는 끝, 시작을 꺼내 쓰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끝, 시작을 꺼내 쓰잖아요. 왜냐면은 넣을 때 오른쪽 큰 배열의 시작, 큰 배열의 시작, 큰 배열의 끝, 작은 배열의 시작, 작은 배열의 끝이잖아요. 자, 그래서 시작, 끝, 끝, 시작, 끝이니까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다 큰 놈의 시작, 그 다음에 큰 배열의, 그러니까 피벗보다 큰 배열의 끝, 그리고 작은 배열의 시작, 그 다음에 작은 배열의 끝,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만약에 그 다음에 돌 때는 이 작은 배열을 먼저 시작을 하게 되겠죠. 그럼 작은 배열 또 끝 시작하게 되니까 제가 여기서 끝 시작 꺼내 쓰잖아요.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큰 배열이 뒤로 밀리고 작은 배열이 위로 가면서 작은 배열을 먼저 꺼내, 작은 배열을 먼저 정렬을 하고 그 다음에 작은 배열 다 되면은 그 밑에 있는 값이 큰 배열 값이죠. 그리고 큰 배열 값 꺼내고 그리고 그보다 더 큰 배열 값, 더 큰 배열 값 꺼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재귀를 똑같이 구현을 한 겁니다. 이게 이제 스택에 이 값을 넣음으로써 재귀를 똑같이 구현했다 볼 수 있고, 재귀 같은 경우는 함수를 계속 호출하는 거기 때문에 배열도 다시 넣어줘야 됐지만 포인터도 다시 넣어줘야 됐지만 여기는 따로 포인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포인터가 계속 유지가 되고 결국에는 하나의 배열을 인덱스만 가지고 인덱스만 찍어주면서 정렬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한 거고요. 해서 시작 끝 시작 끝 해서 이제 데이터를 넣고 이 위로 올라가게 되죠. 여기가 만약 else인데 이게 조건이 뭐냐면 이겁니다. 즉 스타트가 엔드보다 작거나 같을 때, 무조건 작을 때만, 스타트가 엔드보다 무조건 작을 때만 이걸 돌리고요. 아니면은 이제 여기서 종료 조건이냐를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게 아닌데 만약에 스택이 0이야, 스택 사이즈가 0이야, 즉 다 빼서 썼는데도 이제 더 이상 정렬할 게 없기 때문에 저 엔드하고 스타트가 돌지 않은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사이즈가 0이 되고 여기선 브릭하게 되면은 이로써 이제 구현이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택을 이용을 해서 구현했고요. 그리고 원리는 똑같습니다. 코드는 진짜 여기는 다 똑같은데 이 부분을 자, start end end start start end start end잖아요. 즉 시작값 그 다음에 pivot에서 pivot end 값을 swap을 하면은 이게 결국 pivot 값이죠. pivot 값 마이너스 1 하면은 pivot 값의 앞에 시작부터 pivot 값의 앞까지 그리고 pivot 값의 뒤부터 끝에까지를 스택으로 그냥 구현을 해놓은 거예요. 이것만 똑같고 이제 뭐 이런 조건들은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구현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택을 이용을 해서 quicksort 반복문 구현을 완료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